안녕하세요. 돼지의 홈카페입니다. 원래라면 집에서 쉬면서 영상을 찍었겠지만 토요일 근무가 생겨 출근했습니다. 그런 김에 평소와는 다른 조금 더 조용하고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으시도록 쉬어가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밈도 짤도 소음도 없는 말 그대로의 쉬는 영상, 돼지의 홈카페 첫 번째 쉬어가기. 오늘 사용할 커피입니다. 촬영 시점 한 달이 지난 원두. 한 달 가까이 지나면 판매를 안 하기 때문에 폐기하기엔 아까워 제가 썼습니다. 브라질 팝콘 sugarcane 디카페인은 고소한 옥수수 향과 진하고 달콤한 초콜릿 향이 디카페인이 아니어도 찾게 하는 마성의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베리에이션 메뉴를 만들기도 좋죠. 그래서 메뉴 몇 가지를 소개시켜드립니다. 먼저 작은 접시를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설탕 약간을 뿌려줍니다. 이제 예열한 컵 주둥이에 물을 잔뜩 묻혀 설탕이 완전히 감싸도록 해줍니다. 다음은 커피를 핸드드립 분쇄도로 갈고 추출 준비를 해줍니다. 이때 커피의 반만큼 설탕을 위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아무 문제 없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추출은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설탕을 묻힌 컵에 천천히 커피를 부어줍니다. 슈가드립 완성! 컵을 돌려가며 설탕이 묻은 부분으로 커피를 마시면 됩니다. 맛은 그냥 달달합니다. 다음은 좀 진하게 내려야 합니다. 먼저 커피 두 배만큼 물을 넣고 일 분 동안 뜸들이기. 다음은 삼십 초마다 같은 양의 물을 부어주는데 세 번 더 부어줍니다. 추출이 끝났으면 컵에 얼음을 넣고 사분의 삼만큼 우유를 부어줍니다. 이제 위에 커피를 부어주면 카페오레 완성. 맛은, 맛은 연하지만 부드러우면서 커피의 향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밍밍하지는 않더라고요. 마지막으론 조금 고급스러운 걸 만들 겁니다. 휘핑 크림 삼십 그램과 그냥 생크림 십 그램, 연유 오 그램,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버터스카치 시럽 오 그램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추출 전 서버에 추출량 삼분의 일만큼 얼음을 담고 추출은 똑같이 하되 얼음 양만큼 빼고 추출합니다. 얼음이 담긴 컵에 커피를 부어주고 그 위에 만들어둔 크림을 부어줍니다. 특제 돼지 슈페너 완성! 맛은 겁나 맛있습니다. 묵직한 커피와 달콤한 크림인데 굉장히 좋은 향과 단맛이 조화를 이룹니다. 살이 찐다고 해도 괜찮은 맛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메뉴 몇 개와 함께 잔잔하고 조용한 영상이었습니다. 쉬는 날에 이런 커피는 어떠신가요? 그냥 카페 가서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긴 영상 봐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